이거는 여기 로비 사진인데
이천이십구 년?
천구백이십구 년. 아, 주변이 고와요. 아, 도착마다 왜 이렇게 힘드냐. 어머, 딱 좋아. 딱 좋아. 세상이 좀 작긴 한데 딱 좋아요. 이쪽에 아마 지하철 철도가 보일 것 같은데. 오. 음. 엄청 조용하다. 핸드폰이랑 지갑만 들고 갔다 오겠어요. 나라 넘어가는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다? 그럼 나 진짜 유니클로 가가지고 옷 사고 온다. <laughs> 너무 더워. 장난해? 이렇게, 이렇게 더울 줄 몰랐지. 돌고 돌아서 십이 층 필승 센터. 십일 층부터 또 엘리베이터를 딴 거 타야 돼. 또 고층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요. 고층 엘리베이터 또 짝층을 타야 되나 봐. 가지가지 하세요. 아니, 나와서 그냥 찍으려 했거든? 사람 너무 많더라. 요코하마에서는 거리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가지고 그냥 찍으면 됐단 말이지. 여기는 안 돼, 안 돼. 뭔가 죄송스럽다 해야 되나? 이 찍히는 사람들 죄송스럽고 저 건너편에 같이 춤추는 거 내가 이렇게 봐도 되나? 이 찍히는 사람들 죄송스럽고 앞에 거울은 두고 저렇게 하시는 건가? 재밌어 보이네. 우리 집도 저렇게 보인다는 거겠지? <laughs> 그래서 일단 오늘 먹을 거랑 타코야끼 오사카니까. 우, 토로토로함이 느껴지나?
음. 음. 막 그 시험 문장 막 나오다가 니 쉴래? 이렇게 물어보면은 잠깐 나가서 뭐 화장실 갔다 온다 쉴 수 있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그 시험장 밖에 캐비닛에 이제 가방이랑 이런 거 소지품 다 넣어놓고 하는데 거기에서 뭐, 뭐 간단하게 먹고 이런 거가 된다 그래서 그때 먹을 초코, 초코 폰데링이랑 아침이나 야식으로 먹을 당고, 샌드위치. 아, 일단 좀 씻고 생각해볼까? 씻- 내일 한 시 시험인데 아, 길어도 세 시간이면 칠라나? 유니클로 가서 여름옷 좀 사게. <laughs> 아, 너무 더워서 안 돼서 유니클로 가서 여름옷 사야겠다. 안 되겠다. 아. 아홉 시 이십 분이고요. 막판 스퍼트를 달려보는 걸로. 비가 그친 것 같아서 우산 없이 그냥 갑니다. 빠이빠이, 나중에 봐요. 이렇게 밤에 도착하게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밤이고요. <laughs> 시험 개같이 말아먹고 숙소에 왔어요. 나라 넘어왔어요. 그래서 일단 체크인을 하고 또 매정이를 데리러 가야 되기 때문에 체크인하고 정리만 해놓고 다시 나오겠어. 방에 도착을 했고요. 딱 들어오면은 화장실 여기 있고 방인데 화장실이 크진 않아. 솔직히 뉴그랜드가 조금 더 좋긴 한데 여긴 뭐 나라라는 메리트가 있으니까요. 수건 있고 이 옥색 이 베르석스 이 맛에 쓰는 거지 뭐. 어, 모멘트 귀여워. 서랍에 이 빨간 카펫이 아이덴티티다 진짜. 귀엽네. 그리고 아주 낭낭한 이거 나중에 혜정이 데리고 와가지고 야식 사와서 야식 먹어야겠다. 그리고 베드가 짱 커요. <laughs> 이거 노란색이야. 나라 잠옷은 노란색이에요. 이건 차랑 뭐 더 그러니까 기깔나는 워터가네요. 팥 귀엽네. 어! 이뻐라. 여기 엽서인가 봐. 이거는 아까 걸어오는 길에 있었던 연못 본드가 있었어가지고 그거 사진인 것 같고, 이거는 여기 로비. 편지 봉투랑 이런 게 뭐 봉투가 종류별로 있고 종이도 있고 자전거를 빌릴 수 있나 봐. 천오백 엔이나 주고. 네 시간 십 분 동안 백오십 문제를 풀고 백오십 문제가 끝나서 그냥 탁 닫혔어. 그냥 그 화면이. 아, 조졌다. 왜냐면 이제 너무 어려웠고 나는 개념 원리 풀었는데 센 수학이 나오고 최상위 수학 같은 게 나오고 에어, earplug 끼고 이제 시험을 치고 이제 끝나고 이제 설문조사 가지고 딱 끄고 earplug를 이렇게 딱 뺐는데 심지어 나밖에 없더라고. <laughs> 섭한 마음과 허기진 마음을 달래면서 나라에 와가지고 내가 파워를 그래서 해봤거든? 이미 시험이 잡혀있어서 에이티티를 승인받을 수 없습니다. 나 붙었나? 면허 받을 수 있는 걸까? 오늘 시험 개같이 쳤기 때문에 저 길바닥에 있는 사슴 옆에서 웅크리고 자나 했는데 집에 와서 곱게 자야겠어요. 이제 슬 혜정이 올 때가 돼서 혜정이 데리러 가야겠다. 왔나봐. 매정아.
이거 쉽지 않다. 개 힘들다.
멀리 왔다, 야. 와. 예전에 유튜브에 너도 나와도 돼? 얼굴 가려줄까?
당연하지. 이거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구독과 좋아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맛있겠다요. 맛있겠다요. 혜정아 가자.
구독. 여기는 한 상으로 줄까? 아니면 비 아.
어, 한 상으로 그, 그 쟁반에. 그래서 이 중에 고를 수 있어. 굿즈샵이 있어. 밥 먹고 여기 들려야겠다. 어, 근데 약간 이 히노키 냄새가 너무 좋다. 여긴가 봐. 아, 근데 버터 엄청 맛있을 것 같아. 뭔가 고급지게 들어있어.
그러니까.
잼도 다 일회용이에요.
사진을 못 찍었네.
여기 호텔에 그게 있던데 뭐 그 여기 시설 설명해주는 뭐 어.
투어? 음.
초야. 초인데 여기 막 여기가 그려져 있어. 붓다팩 한번 할래? 그 뭔데 좀 붓다.
괜찮은데?
하고 이- 이거
짱 귀여운데? 어, 같이 있어.
없네? 음. 아, 꽃감이 있- 이거네. 이건가 보다. 꽃감 안에 들어있는 거.
음. 음.
귀여운데? 이거 스티커는 없나? 스티커는 사고 싶은데. 근데 이거, 이게 호텔 굿즈야. 아, 이쁘다. 소풍도 많이 오겠다. 딱 소풍 오기 좋은 날씨다.
아, 산책 가기 너무 좋은데? 앞에 사람이 장난 아닌데?
<laughs> 아무래도 아무래도 관광지인지라. 어,
뭐, 없는데? 좀 무섭게 생겼는데?
아.
진짜 순해, 순하다.
아, 아, 아!
와, 나 포착했어, 지금. 치마, 치마, 냅다 먹는.
그러다, 그만다. 안 먹는데 냄새만 맡네, 다들. 내려가 점심 먹을 거야?
점심? 어. 아, 맞네. 점심 때네, 벌써.
점심 먹자니 또 막 그렇게 배가 안 고프긴 한데 그 신사 있는 쪽으로 넘어가 볼까?
응, 응, 응.
예? 귀엽다. 나 이거 굿즈 사고 싶어.
굿즈가 어딨어?
굿즈 있을 것 같지 않아?
가방 차가 있는데?
어머.
아, 나 이거 사야 되겠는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키링이네.
아, 그냥 일반.
음, 그냥 키링. 잠깐만. 근데 이거 이거 말요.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도 되나?
生駒山上までの切符買っていただいたら途中下車可能なんで、宝山寺も大丈夫です。
아, 大丈夫ですか? 아, ありがとうござい
はい。
아,
ます。
でも今日ね、アミューズメントパークが close。
아,
ただビューを眺めるだけ。
あ、ここ、これも大丈夫です。
いいですか？
あ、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発見中です。
네 개가 나오는 거야, 그렇지?
아, 네.
発見中です。
땅.
큰 계단으로 올라갈까?
난 다 좋아.
와, 장관 시작. 아, 그래 이제 그늘이다.
나이스. 근데 우리 빨리 걸을 필요 없지 않아? 좀 천천히 걸을까?
맞아.
좀, 좀 쉬었다 할까? 숨 고르고?
아,
이렇게 봐도 전경이다.
아, 여기도 멋있다.
아니 너무 신기하다. 뭔가 시원해. 이렇게 하니.
여름이다, 여름이야. 안녕하세요.
아하.
안녕하세요. 어, 불면증 치료제다. 젤라또 가지고 햇빛 받으면서
자장가보다.
가볼까요?
가볼게요.
あ、お二人。
はい。
はい、ありがとう。
우와, 이쁘다.
짱 큰데? 생각보다?
오, 어, 생각보다 엄청 큰데? 귀엽다. 이십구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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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여기? 운영을 한다고?
이십구 년부터?
아, 이십구 년? 이천이십구 년?
천구백이십구 년. 에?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운영을 했다는데? 어, 꽃냄새. 어우,
아, 너무 좋다.
다 들이마셔. 야,
벌들 환장하겠다.
다 들이마셔.
하늘 자전거 같은 것도 있어.
그러니까 저거 타려고 했는데 오늘 쉬는 날이네.
와, 키, 키
귀여워. 발 봐, 발. 발이 애초에 사이즈가.
진짜 작다.
백이십 작은 차, 진짜 작은 키구나. <laughs> 일회용 이런 것도 있나 봐. 육백 엔 이렇게 있네.
오늘 안 됩니까, 여러분?
이거 근데 타도 되는 거야?
아니야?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있었다는데.
어, 응.
터줏대감 놀이기구인가 보네.
근데 생각보다 관리가 잘 됐어, 보면. 백 년 치고 괜찮은데?
백 년 치곤 준수하긴 해.
어, <laughs> 그렇긴 해.
그렇긴 해, 그렇긴 해.
어.
탈래 말래, 탈래 말래. <laughs> 재밌었겠다, 놀이기구 타면.
작은 바이킹 진짜 오랜만이다.
어, 애기 때 진짜 많이 탔는데 이거. 작은 자이로드롭도 있어. 바로 가보이네. 와. 둘이 있는 하나인데 못 가면 큰일 나.
어, 사진.
아침이에요. 그러면 우리 밥 먹고 들어서 열 시에 나가면 되겠지?
좋아요. 좋았어요.
<laughs> 귀여운데? 귀엽다. 근데 재질 나쁘지 않은데?
어, 괜찮은데?
나도 한 발 할까?
어, 한 발 고.
좋아요.
그래서 내리고 보자.
소라니와 온센. 갑자기, 갑자기 이런 데 있네.
와, 근데 언니 진짜
진짜, 진짜 벚꽃인가?
가짜
이것도 족욕탕인가 봐. 발 넣어볼까? 어, 따시다.
가시다고?
따끈하다.
아, 뜨거워.
아, 아, 아.
어, 젖었어.
부드럽네. 이제 공항으로 입송. 잘 놀다 갑니다.
냄새나.